이월 오일 마감 시황입니다. 자, 오늘 국내 증시는 뉴욕 증시 영향에 따라서 코스피가 마이너스 삼 점 팔육 퍼센트, 코스닥도 마이너스 삼 점 오칠 퍼센트 하락이 나왔습니다. 오늘 장전 시황에 삼 퍼센트 안으로 마감하면은 국내 증시가 정말 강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좀 안타깝게 삼 퍼센트를 넘어가면서 마감이 나왔고, 차라리 오늘 하락이 나오면서 단기적으로 뭐 신용이라던가, 어, 쌓여있는 이런, 어, 좀 선물을 어느 정도 정리할 수 있는 타이밍이 왔으면 좋겠는데, 오늘 개인 투자자들이 역대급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코스피가 팔조, 팔조 사천억 원, 코스닥이 일조 천억 원. 원래 코, 코스피에 일조만 들어와도 개인 투자자들이 진짜 많이 들어온 건데 지금 팔조 사천억 원 저가 주식하면서 처음 본 숫자예요. 최근에 증시의 이런, 어, 변동성에 최초, 최고, 역사적 이런 단어들이 계속 많이 나오고 있죠. 최근에 원자재 가격에 대한 변동성도 그렇지만은 이런 것들이 정말 시장에 강력한 이런, 어, 변곡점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기서 떨어지는 변곡점일 수도 있지만은 이 물량을 소화하고 올라간다면은, 어, 말 그대로 산업의 퀀텀 점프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저는 뭐 계속 롱을 외치겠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에 조정 없는 롱이 없기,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과도한 이런, 어, 수급은 약간 좀 불안하다. 너무 세게 치고 박는 거예요 지금. 어차피 주식이라는 게 수급 싸움이긴 하지만은 그래서 약간은 좀 쫄아 있다. 오늘 왜 이런 이슈가 나왔는지 한번 하나부터 보겠습니다. 자, 어, 오늘 아시아 증시부터 맨 처음에 좀 부진했죠. 특히 대만이랑 코스피가 같이 움직여요. 왜냐면은 대만은 티에스엠씨, 어, 한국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두 업종들이 모두 전체 시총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합니다. 어, 우리나라도 그렇고 대만도 그렇고 반도체 업종에 대한 비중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한 우려가 좀 시장에서 나오면서, 어, 아시아 증시 중에서 뭐 일본의 니케이, 중국의 상해종합지수보다는 좀 많이 빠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양, 이 뉴욕 증시 이 야간 선물이 계속 약보합, 강보합, 약보합, 강보합 오늘 지금 열 시간 동안 이렇게 해가지고 열받네요. 아무튼, 어, 일단 뉴욕 증시도 방향성이 애매해요. 어제 지수가 크게 떨어진 게 아니고 빅테크 종목들만 떨어졌단 말이죠. 예, 특히 그 중에 반도체 종목들만. 물론 구글의 실적 발표 이후에 단기적으로 약간 반등이 나오는 모습도 보여줬지만은 일단은, 어, 떨어졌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이 단순한 우려가 나오고 있다는 점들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아시겠지만은 네, 지금 소프트웨어 관련해 가지고 클로드 리스크, 클로드 쇼크, 네, 앤트로픽에서 만든 이 최신 기업용 인공지능 도구가, 어, 이 소프트웨어 기업들에 대한 이런, 어, 변동성을 야기할 것이다. 네, 이런 것들이 좀 우려가 됐는데, 지금 여기서 이제, 어, 젠슨황이 계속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계속 반박을 했거든요. 젠슨황 씨이오가 아니 무슨 소리냐, 도구를 이용해야 하는 게 인공지능으로 편하지 재창조하는 거는 그렇게 메리트가 있지 않다 라고 이야기하게 되면서 어느 정도, 어, 커버 반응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여기에 대한 리스크가 우려되고 있다는 점들. 이게 딥시크가 처음 나왔을 때 그랬잖아요. 딥시크가 처음 나왔을 때 야, 이거 추론 이미지 좀, 어, 훨씬 더 가격이 싸게 새로운 모듈로 가-, 가격 이게 관리가 되지 않을까? 이걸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 안 됐단 말이에요. 이게 딥시크 지금 누가 써? 예, 안 됐기 때문에 이것도 단순한 저는 노이즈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산업에 대한 어, 투자자들의 전망이 워낙에 다양하기도 하고 누구도 가본 적이 없는 길이잖아요. 예측을 할 수 있죠. 예전에 이런 것들이 어, 스마트폰을 처음 출시하면서 시장을 장악했던 애플이라든가 아니면은 전기차 시장을 선도했던 테슬라라든가 이런 식으로 결국 선도업체들이 과감한 투자를 하고 변동성으로 있긴 하지만 그 시장을 장악했을 때 어, 정말 되돌아올 수 있는 아웃풋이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감들을 가져갈 것이냐. 그러면은 당연히 우리가 스마트폰을 생각했을 때 얼마나 많은 기업들, 엘지전자, 뭐 모토로라도 그렇고 뭐 노키아도 그렇고 얼마나 많은 기업들이 경쟁하다가 탈락했습니까? 여기서 탈락이 나올 수 있는 기업들에 대한 이런 우려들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지금 벌써. 그 정도는 인공지능에 대한 파급력이 크다고 해석하시면은 오히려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 실적을 발표했던 구글이 정말 표면적으로는 괜찮았거든요. 표면적으로는 어, 이 구글 지금 검색량이 십칠 퍼센트 늘었고 어, 제미나이 앱 쓰는 사용자가 무려 칠억 오천만 명이 늘었고, 네, 유튜브 사용 그, 그 매출액이 육백억 달러가 늘었고, 네, 구글 클라우드 매출액이 칠백억 달러가 늘었어. 이거 인공지능 때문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여기다가 유료 구독자가, 제미나이 유료 구독자, 이 유튜브랑 다 포함한 겁니다. 예, 유료 구독자가 무려 삼억 이천오백만 명이나 늘었어. 어마무시한 수치야. 여기에 대부분 다 인공지능이 더해졌기 때문이야 라고 컨퍼런스 콜에서 이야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떨어졌던 이유는 간단해요. 지금 이 구글이 우리 돈 더 투자할 거야, 엄청나게 투자할 거야 라고 하게 되면서 투자에 대한 얘기를 나왔거든요. 이게 지금 이천이십육 년도에 무려 천칠백오십억에서 천팔백오십억 달러 투자할 거야. 근데 이게 월가가 전망했었던 이런 이천이십오 년도에 매출액의 거의 두 배입니다. 두 배. 예. 월가가 천이백 달러, 이백억 달러 수준 예상했거든요. 이게 지금 천억 달러, 천이백 달러 이거 예상했는데 이거 두 배를 해버리니까 와, 이거 너무 많이 투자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투자했는데 인풋 밀어 넣었는데 아웃풋이 늦게 나오거나 아니면 경쟁이 더 치열해져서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뭐 다른 기업들과 경쟁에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더 많이 투자하는 거 아니야? 이런 것들에 대한 우려가 시장을 좀 흔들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런 케이펙스 투자가 나오자마자 뭐가 올랐습니까? 시간외로. 뭐 시간외로 이제 엔비디아 뭐 이런 종목들이 올랐죠. 엔비디아라든가 뭐 브로드컴이라든가 어 이런 구글의 이런 데이터 하드웨어라든가 소프트웨어를 추-, 어, 지원하는 기업들은 올랐는데 이 구글이 떨어져 버린 거예요. 이게 장마판이 결국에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우려들이 시장에서 계속적으로 야, 과잉 생산 아니야? 약간 계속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사실. 예, 나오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좀 이런 것들이 오늘 시장에 충격을 줬고, 사실 요 시장의 충격이 에이엠디 탓이라고 하기에는, 왜냐면 우리 어제 에이엠디 이미 실적 발표하고 어제는 올랐어요.
오늘이 떨어진 거잖아요. 이건 딱히 의미가 없어요. 마이크론이랑 떨어진 게. 결국에는 구글의 과잉 이슈로 인해서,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소프트웨어 기업들에 대한 이런 클라우드 쇼크에 대한 우려들이 시장 크기가 늘었고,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은 변동성이잖아요. 시장은 변동성을 싫어합니다. 계속 인공지능에 투자하면서 돈을 넣기 원하지 한두 명씩 타락하게 돼버리면은 네, 경쟁자가 줄어들잖아요. 항상 말씀드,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수요와 공급, 이 수요자들이 하나 두 개 떨어지면은 당연히 이 공급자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경쟁력이 좀 약해질 수밖에 없고요. 실제로 디램 가격이, 현물 가격이 떨어지고 있어요. 정말 살짝이지만 <laughs> 이런 것들도 시장에서는 야, 이러면은 나중에 디램을 사가는 사람들이 적어질 거 아니야. 디램 가격 결정권들이 떨어질 수밖에 없지 않을까? 이런 우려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런 것도 여러분들 좀 확인하셔야 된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하락이 나왔던 이유가 있고, 어, 특히 어, 최근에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도 물량이 어마무시합니다. 네, 오늘만 하더라도 삼성전자 이점 육천, 이조 육천억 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일조 사천억, 이 두 개 합쳐 사조 팔았어. 오늘 외국인 투자자들의 이런, 어, 매도, 매도 물량이 육조 중에 이조, 사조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라는 겁니다. 어마무시하게 팔아 제낀 거예요, 이것들이. 그래서 이런 매도 물량이 시장을 좀 흔들 수밖에 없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코스피 시총의 삼십 퍼센트를 넘게 차지하기 때문에 패시브 자금들을 흔들 수 있다. 이런 것들도 시장에서는 우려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후장에 살짝 반등이 나오다가 떨어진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오후장 살짝 반등 나왔거든요. 여기 살짝 반등 나왔잖아요, 한 시에. 근데 원자재 이거 지금 아직 방향성이 안 나왔어. 원자재가 문제입니다. 원자재 보이시나요? 원자재가 문제다. 지금 계속 이렇게 나오고 있죠. 이거를 어떻게 지금 대응을 합니까? 이거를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이게 오늘 나와버렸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나와버리니까 투자자들이 아이 왜 이렇게 많이 흔들려? 아이 변동성 너무 심해 하게 되면서 여기에 대한 기관들이 들어올 수가 없어버리게 돼버린 거다. 근데 그러다 보면 매도세가 이게 패시브 자금으로 같이 딸려나가는 거기 때문에 크진 않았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 시장의 투매가 너무 강하게 나오고 원자재까지 흔들리다 보니까 투심이 약화가 돼버린 겁니다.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자재가 조정이 돼야지, 특히 금이 조정이 나와야지, 뭐 올라가든 떨어지든 방향성이 나와야 되는지 방향성이 없잖아요. 지금 오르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하고 이거에 지금 문제다. 그래서 어, 전체적인 시장의 변동성이 너무 커버린 어, 한 주고, 그리고 에이디알 지표도 계속 말씀드렸죠. 지금 과매도까지 코스피가 올라갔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는 조정이 나와야 되는 게 맞아요. 예, 코스닥은 좀 아직 좀 남았고, 그래서 제가 코스닥 시장 계속적으로 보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이겁니다. 자, 일단은 요게 중요하고, 요약하자면은 네, 인공지능에 대한 이런 어, 승자 패자들이 갈리는 시장에서 예, 결국에는 공급자들의 수요 둔화 우려가 나오고 있다. 요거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되죠? 그리고 어, 원자재에 대한 변동성의 투심이 약화가 되면서 개인 투자들이 받아줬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매수 주체들이 들어오지는 못했다. 요게 가장 중요한데, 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할 만큼 했어요. 이제 뭐 해줘야 됩니까? 주식 사라고 했잖아.
여러, 자기들이 주식 사라고 했잖아. 대통령도 사라 그러고 정부 장차관도 사라 그러고. 네, 그럼 뭐 해야 됩니까? 여기서 받쳐줘야죠, 기관들이. 무지성으로 들어와야 돼. 근데 지금 코스피는 여러분들, 네, 코스피 일월부터 이월 오일까지의 매매 동향인데, 코스피는 기관들이 팔았어요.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게 일월 달에 연기금이랑 기관들의 매매 포지션을 다 차버렸기 때문입니다. 예, 이거 다 차버려서 팔 수밖에 없었어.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코스피는 개인 투자자들이 버텨주고 있는데, 코스닥은 기, 그 기관들이 십조 샀단 말이에요. 지금 연기금도 매-, 안 팔았고. 그러니까 아예 코스닥을 밀어버리던지, 어, 코스피 떨어져 오케이, 그럼 코스닥 밀게, 순환매 나오자 하던지, 아니면은 코스피를 받쳐주는 수급이 들어야 됩니다. 왜? 개인들은 자기들이 해줬던 대로 했다니까. 주식, 아니 부동산 대신 주식 해랬잖아. 십조 박아줬잖아요. 지금 올해. 들어와야죠. 네, 들어와야죠. 물론 아직까지 고객 예탁금이 많이 남은 건 맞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외국인 투자자들이랑 선물 매도 자체가 너무 심하면은 결국 개인 투자자들은 중간에 연속으로 사는 게 아니고 나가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에 대한 변동성도 기관들이 받쳐줘야지 살 수 있는 거다, 연기금이나. 네, 그래서 내일 중요하면 내일 기관 연기금이 들어온지, 화요일에는 오조를 어, 외인들이 팔고 개인들이 샀을 때 들어왔거든요. 어, 내일이 가장 중요하지 않나. 내일 만약에 기관들이 또 판다, 또 팔았어, 그러면은 예, 단기적으로 좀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코스피가 여전히 예, 고점이에요. 예, 저는 계속 말씀드렸듯이 지금 오일선 따라가고 있는데 이십일선 한 번씩 치고 올 때 있거든. 근데 월요일은 이십일선은 막았어. 근데 이제 화요일, 그 오늘은 이십일선이 갭이 남아 있습니다. 아직 사천팔백까지. 제가 계속 말씀드린 사천팔백까지 남아 있다고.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는 조정이 나올 수 있다는 걸 염두에 두셔야 된다. 그래서 너무 이렇게 많이 안 사줘도 돼요. 천천히 에버리지 분할매수 하면 되니까 너무 이렇게 좀 부담 가질 필요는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아무튼 오늘 또 테마주로 또 나왔습니다. 우리가 어, 지에스, 지에스피엔에 먹고 나왔죠. 오 퍼센트 넘게 어, 먹고 나왔는데, 어, 지금 이제 춘절 이슈가 있기 때문에 결국 확정적인 재료로 수급이 좀 쏠렸다는 점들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 코스피는 오늘 상한가 나오지 않았어요. 코스닥은 상한가 아홉 개 나왔습니다. 네, 그래도 여전히 상한가는 많이 나오고 있는 시장이라는 점들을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최근에 어, 이런 이 자산주 많이 올라가는데 제가 진짜 여러분들 열심히 분석하는 게 있거든요. 블로그로. 어, 자, 어디 자산 가지고 오는지까지 다 했어. 그렇기 때문에 요거 한번 보시면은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여기서 아직 안 올라간 주식들이 한 번 더 움직일 가능성도 어, 높겠죠. 아, 요 정도 내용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시간에서는 요 정도 종목들 올라갔고 떨어진 종목들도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어, 계속 여유롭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떨어져도 돼. 사천팔백까지 떨어져야 되는데 너무 단기적인 변동성에 기회라고 들어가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죠. 제 말은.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 오늘 제가 딱 요거잖아. 우리 올해 투자하시는 분들 계속 우리 연속 투자 수익 보고 있는데, 자, 목표가 유튜브로 본다. 알려준 가격에서 매수한다. 떨어진다. 침 흘리면서 에버리징을 한다. 목표가에 판다. 제 추천주로 목표가 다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어떻게 해야 된다? 천천히 분할매수 하자. 요 정도까지만 아시면은 이런 하락장도 조정장도 충분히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점들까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